지금 보는 이 작품들 누가 무엇으로 만들었을까요? 15년 연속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철강사 1위 기업 포스코가 철을 소재로 만든 작품들입니다. 포스코의 기술과 예술의 만남은 APEC 2025 KOREA에서도 볼 수 있었죠. 2025년 APEC 정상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APEC 준비지원단과 함께 포스코 고유의 프린팅 기술인 포스아트를 활용한 한국화 레플리카, 한국의 향기전 전시를 2025년 APEC 고위관리회의에서 선보였습니다. 포스코가 어떻게 예술 분야까지 지원하게 되었는지, 작품들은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저희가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곳은 파크 1538 2025년 APEC 정상회의 경제인 산업시찰 후보지인 포스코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곳, 철의 시작점이자 기술과 문화가 만나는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철강회사 포스코에서 예술 작품들을 꾸준히 선보이고 있다는 게 정말인가요?
네, 맞습니다. 스틸 아트라고 불리는 철강 소재 예술 작품들을 제작해서 전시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공모전을 열어서 예술인들과 화합의 장을 열고 있습니다.
네, 일상생활에서 포스코의 흔적을 찾지만 예술의 영역까지 활동을 하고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철은 강하고 차갑지만 포스코는 그 선입견을 깨고 철이 가진 감성과 예술의 가능성을 찾아서 작품으로 만들어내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스틸 아트 작품이 전시 중이라는 소식을 들었는데 누구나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파크 1538 홍보관과 역사박물관은요, 어린이, 청소년, 어른 할 것 없이 시민 여러분 모두가 방문하셔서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입니다.
스틸 아트뿐만 아니라 기술과 예술이 만난 또 다른 공간까지 있다고 하니 너무 궁금한데요. 얼른 가서 확인해 볼까요?
네. 네, 역사박물관에서는 롬멜하우스라는 건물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건물은 모형이 아니라 예전에 실제 사용하던 것을 그대로 옮겨온 건설사무소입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사막전의 영웅으로 불렸던 롬멜 장군의 야전사령부와 주변 환경이 비슷하다고 해서요. 회사에서는 롬멜하우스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고요. 포스코 자산 1호입니다. 다음으로 보실 수 있는 고로는요. 포항제철소에 있는 첫 번째 용광로를 3분의 1 크기로 축소를 한 모형인데요. 내부에 직접 들어가서 관람도 가능하십니다. 홍보관 정문에 위치한 이 작품은 론 아라드의 인피니턴이라는 작품인데요. 높이 8m로 건물의 컨셉인 무한루프를 상징화하여 디자인되었고요. 포스코의 스테인리스로 제작되었습니다. 포스코인들의 무한한 발전을 의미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해와 달의 시간은 박재성 작가의 kinetic art인데요. 12개의 오브제는 해와 달을 상징하고 있고요. 끊임없이 움직이는 패턴 속에서 인간과 철의 연속적인 만남을 의미합니다. 영국을 대표하는 현대미술의 세계적인 거장 아니시 카푸어의 Non Object Pole이라는 작품인데요. 작품을 보시면 모래시계 형태의 매끈한 표면이 관람객과 주변 환경을 입체적으로 반사해서 공간이 무한히 확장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작품을 보시면 땅과 하늘이 뒤바뀌어 보이는데요.
이 작품은 보시는 시간과 날씨, 계절에 따라서 그리고 보시는 관람객에 따라서 다르게 보이는 작품입니다.
2025년 APEC 정상회의를 계기로 포스코가 혁신과 지속 가능성을 바탕으로 더 밝고 단단한 미래를 만들어 나가길 기대해봅니다.